네, 네일코칭 NCS 면접 한국중부발전 PT 후속 질문 전략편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. PT 면접이 이제 진행이 되는데요. PT는 이제 5분 정도 발표를 해야 되고 5분에서 한 10분 정도 후속 질문이 진행이 될 겁니다. 자, 근데 이제 우리가 예상해보는 것은 이제 발표를 했으니까 발표 내용 기반으로 관련된 질문이 나오지 않을까라고 생각할 수 있는데요. 네, 맞습니다. 일단은 발표 내용 기반으로 여러분들이 뭐 말했었던 내용에 대해서 왜 그런 생각을 갖고 있는지, 또는 발표 내용 속의 어떤 특정 개념이라든지, 또는 한국중부발전의 뭐 적용 방안, 아니면 직무 수행에서 어떻게 해당 내용들과 관련돼서 여러분들이 노력할 것인지, 뭐 이런 질문들 충분히 예상해 볼 수 있는 질문인데요. 네, 또 하나는 이제 발표 내용 말고요. 후속 질문으로는 이제 상황 질문도 할 수 있습니다. 뭐 상사의 부당한 지시라든지 또는 경험 질문도 나올 수가 있습니다. 뭐 힘들었었던 경험, 문제 해결한 경험, 이런 부분들도 나올 수 있다라는 부분에 있어서 여러분들 PT 면접이다라고 생각해서 PT 면접만 준비하지 마시고 좀 기본적으로 나올 수 있는 상황이라든지 경험 질문들도 같이 대비해 주셨으면 좋을 것 같고, 또 이제 발표 내용 이야기하다 보면은 직무와 관련된 질문들이 많이 나오기 때문에 여러분들의 뭐 직무 수행을 위해서 노력했었던 역량이라든지 역할, 앞으로의 어떤 역할을 할 것인지에 대한 의견을 물어보는 형태의 질문도 같이 포함이 될 수 있다라는 부분에 있어서 이런 부분들도 놓치지 않고 잘 준비하셨으면 좋을 것 같고요. 그리고 이제 PT 면접 끝나게 되면은 이제 마지막으로 하고 싶은 말도 시킨다고 합니다. 그래서 마지막으로 하고 싶은 말에 있어서 여러분들이 매력을 좀 어필할 수 있는 멘트 준비하셔서 PT 면접에서 좋은 평가 받을 수 있도록 여러분들 노력해 주셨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지금까지 PT 면접 후속 질문 전략편에 대해서 같이 한번 살펴봤습니다.